이재명 대통령 후보 연설원 자랑스러운 대덕중학교 이십오 회 출신 민주당의 일꾼 전남도당 대변인으로 일하고 있는 홍지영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코로나를 이겨내고 민생경제를 회복할 수 있는 유능한 경제 대통령을 필요로 합니다. 지금 우리 장흥은 인구 소멸 위기를 극복하고 지역 균형 발전을 이룰 수 있도록 농어촌을 사랑하고 농어촌을 이해하는 대통령이 필요합니다. 대한민국 위기극복 사령관, 유능한 경제 대통령, 누가 적임자입니까? 그렇습니다. 기호 일 번 이재명입니다. 이재명은 인구 소멸 위기 대응을 위해 남부 수도권 구상과 백만 원 이내의 농어민 기본소득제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지방은 인구 감소로 수도권은 인구 폭발로 불균형 발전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우리 장흥 지난 오 년간 전남 이십이 개 시군 중에서 가장 인구가 많이 감소한 지역이었습니다. 오 년 전에 사만 명을 넘었던 인구가 지금 삼만 육천 명대로 감소했습니다. 매년 사, 매년 천 명 가까운 인구가 장흥에서 사라지고 있습니다. 지방의 인구 소멸 위기를 해결하지 못하면 이대로 가면 우리 장흥 지방 소멸, 농촌 소멸, 인구 소멸 위기가 앞당겨질 수 있습니다. 균형 발전은 이제 배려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생존을 위한 핵심 전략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재명 후보는 최근 영월과 제주도를 아우르는 초광역 경제권의 남부 수도권을 건설해서 지방 소멸 위기를 극복하고 균형 발전을 이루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존경하는 대덕인민 여러분, 이번 대선은 서민과 약자의 아픔을 아는 흙수저 후보 대 부와 권력을 대물림한 금수저 후보의 대결입니다. 유능한 미래 세력 대 무능한 과거 세력의 대결입니다. 모두가 함께 잘 사는 균형사회로 갈 것인지 아니면 일 퍼센트의 기득권 세력이 득세하는 빈부격차가 더욱 커지는 격차사회로 갈 것인지 결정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윤석열 어떤 사람입니까? 엊그제 신안 하의도에 윤석열 후보가 김대중 전 대통령 생가를 방문했습니다. 거기서 김대중 정신을 계승하겠다고 발표했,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후보는 말로는 김대중 정신을 계승하겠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어떻게 행동했습니까? 사드를 추가 배치하겠다, 북한을 선제 타격하겠다, 전쟁도 불사하겠다, 그리고 종전선언도 반대했습니다. 말로만 김대중 정신을 계승하지 실제로는 정반대 행동을 해온 주인공입니다. 윤석열과 국민의힘이 디제이 정신 계승을 하겠다는 것은 선거철 호남표를 얻기 위한 기만적인 국민 술책이, 기만적인 국민 우롱 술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여러분, 검찰총장 출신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면 안 되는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바로 군출, 군 출신이 대통령이 되는, 되면 안 되는 이유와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우리는 군 출신이 대통령이 돼서 군부 독재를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폐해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는 것은 문민 통치에서 검찰 통치로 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윤석열 이제 검찰총장 그만둔 지 일 년도 채 되지 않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검사스럽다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윤석열이 대통령이 돼서 검사스럽게 나라를 이끌어가는 것을 두고 볼 수 있습니까? 뼛속까지 검찰의 모습과 행태를 지닌 윤석열에게 대한민국을 맡길 수 없습니다. 윤석열 주변에 이른바 윤석열의 핵심 관계자 윤핵관이라는 사람들 누구입니까? 전부 사법고시를 거친 검판사들인데 이 사람들이 정권을 잡으면 그야말로 이 나라는 검찰왕국, 검찰공화국이 됩니다. 군사독재를 경험한 우리는 윤핵관이 통치하는 검찰왕국, 검찰공화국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전 정권에 대한 보복수사, 기획수사를 하겠다고 공언한 윤석열에게 단 한 표도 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십 대 대통령 선거 십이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번 대선에서 이재명 후보가 승리하여 김대중, 노무현, 민, 문재인 대통령을 잇는 네 번째 민주정부를 수립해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완성할 수 있도록 대덕인민, 장흥군민 여러분에게 압도적인 지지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나를 위해 이재명, 장흥을 위해 이재명, 삼월 구일 민주정부 사기 창출을 위한 승리의 길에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